안녕하세요. 신점의 백호법사입니다. 백호법사 견해로 임인년에 우리 원숭이띠들 굉장히 좋은 해운일 겁니다. 정월달부터 굉장히 대박나는 어, 나이별 있고 조금 지나면서 계획이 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는 우리 원숭이띠들. 백호법사 견해로 어, 운세가 올해 임인년에 어, 원숭이띠들 대운과 행운과 굉장히 많을 겁니다. 서른한 살 임신생, 임신생분들은 여인이 다가오고 내가 어, 불편한 거 있게 되면 화합이 되고 해결하는 문서 이동이 강하게 들어올 겁니다. 사십삼 세 경신생, 경신생분들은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올해 임인년 일월 달부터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 여인을 못 찾았다, 결혼을 못했다, 취직을 못했다, 특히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실패를 많이 봤다는 분들 올해부터는 불뚝 오뚜기처럼 일어나고 모든 일이 성사될 겁니다. 오십오 세 무신생, 무신생분들은 올해 자체에서 계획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만큼 지금까지 실패를 많이 했다는 소리죠. 하지만은 올해는 상반기 때는 조심하시고 중반기 때는 굉장히 많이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정월달인데 상반기 중반기 논하는 게 아니라 올 정월달에는 준비 단계다 생각하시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육십칠 세 병신생, 병신생분들은 가슴앓이하고 지금까지 힘들었던 일들이 해결이 되는 해운과 정월달입니다. 고생 많이 하셨죠. 하지만은 그것은 본인의 운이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하시고 올부터는 운세가 굉장히 강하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올해 육십칠 세 병신생분들은 행운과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는 해운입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은 이번 달부터는 그 고생에 채워주는 달이기도 합니다. 방생과 운을 맞이하는 대운을 맞이하시는 분들의 대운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